<laughs> 진짜. 그래서
지금 난 벌써 짜증 났는데?
예, 그
뭐 이 사람도 사면할 겁니까?
저 서원 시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폭격기입니다. 오늘 뭐 짧게 최신 뉴스 소개해드리면서 코멘트 몇 개 하려고 풀었습니다.
네.
이겁니다.
음.
네. 광복절 특사 설입니까? 뭐 설이겠죠? 근데 뭐 설이 설설 나오는 거 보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가 될 것 같은 느낌.
<clears throat>
네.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뭐 화도 많이 났습니다.
음.
이거 국민의 손으로, 국민의 어떤 촛불로 저기 이제 들어간 거잖아요. 누구 맘대로 다시 나오라 마라 지금 논할 수 있는 시기인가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누구 좋은 건데? 과연 뭐 민주당의 여론이 좋아집니까? 아니면 뭐 청와대 뭐 아니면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에 뭐 변화가 있습니까? 이제 뭐 1년 남았는데 지지율이 뭐 현격하게 올라가가지고 뭔가 정부를 이제 돌아가게 하는데 윤활제가 될까요, 이게? 그 뭐냔 말이에요. 이게 명분이 뭐란 말이에요? 통합? 아니면 뭐 민주당 아니면 청와대 지지율? 정권 지지율? 뭐 하나 얻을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국민의 공분을 사려고?
<laughs> 굳이?
아니 이거를 만약에 그 다음 정권이 민주당이 된다고 해도 다음 정권으로 넘겨도 될 일이고, 만약에 그 국민의힘 쪽이 정권을 이어받으면 이거를 토스시키면 그쪽에서도 부담일 거란 말이에요. 아, 정권 바뀌었다고 사면부터 하는구나. 이런 여론 또 여론 악화가 될 거란 말이지 그때는. 아, 사면만을 기다렸구나. 근데 그거를 공을 어떻게 보면 폭탄 돌리기를 한 번 더 한 턴이 남았는데 굳이 여기서 내가 폭탄을 안고 터뜨리겠다?
음.
난 그렇게만 보이거든요. 네.
정권이 만약에 바뀌었어요.
네.
정권이 바뀌면은 만약에 지금 뭐 사면 없이 그때까지 계속 수감되어 있는 상태다. 정권이 바뀌면은 바로 사면을 하겠죠?
하겠죠.
하겠죠?
네. 눈치 잘 봐서 뭐 3.1절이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것 같아요.
둘 다? 음,
제 생각에.
음. 둘 다?
정권이 바뀌면은 그쵸.
둘 다.
민주당이 또 잡으면은 또 통합의 기회다 이러고 그 정권 초기에 막 이렇게 혼란스럽잖아요. 그럴 때 이 카드를 내밀면서 좀 이제 제스처를 취할 것 같고, 국민의힘 쪽이 잡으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할 것 같고, 네.
음,
누가 해도 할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한 턴을 더 넘겼어도 되지 않았나. 그냥 그런 생각이에요. 저는.
음.
이게 지금 좀 그렇기는 한 게 되게 조심스러운 얘기예요, 솔직히. 이걸 반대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수 있고, 그리고 빨리 사면을 해라라고 하는 쪽의 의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말을 자칫 잘못했으면 하면은 뭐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이 되기는 하니까.
네.
그래서 그냥 장판을 좀 깔자고 한다 그러면 지금 뭐 딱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수감이 돼 있든 아니면 뭐 사면이 된다 한들 내 인생 달라질 건 없어요. 뭐, 나 뭐가 달라지겠어. 근데 이 사건 자체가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게 일단은 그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그 핑계를 댔어요. 예. 워낙에 이제 고령이고 건강 악화도 심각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동정심에 좀 기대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뭐 모든 정치적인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의도가 있잖아요.
네.
네, 이제 그 의도가 중요한데, 이 의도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 여당 쪽에서 나온 것이냐, 야당 쪽에서 나온 것이냐. 근데 야당 쪽에서는 이미 의견을 냈죠. 사면을 해라.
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그 박형준 부산시장도 이제 이명박까지도 사면을 해라. 해달라. 뭐 이렇게 요청을 한 상태인데. 일단은 앞에서 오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맞죠. 그런 거겠죠. 이제 그 뭐 국민 대통합. 그래서 지금 등 돌아 있는 그 뭐 TK 경북 지역 쪽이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나 뭐 중도 보수나 뭐 이런 사람들의 그 돌아가는 민심을 한번 이걸로 인해서 회복시켜 보겠다는 것 같긴 한데, 그쪽 표만 얻을 거야?
음.
지금 현재 당신들을 만들어준, 당신네들을 지지해서 지금 현 정권을 이끌어 놓은 그 한겨울에 그 매서운 칼바람 맞으면서 당신네들이 지금 있게끔 만들어준 그들은 잊을 거야? 그들이 등 돌리고, 응? 돌아서는 민심은 고려를 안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여성의 몸이고 연세가 있으시고 해서 물론 저 상태에서 수감이 어렵다는 거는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공감을 하는데 저분이 지은 죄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형량을 이빠이 때렸어요. 무려 20년 가까이 되는 형량과 수백억에 달하는 벌금을 내렸단 말이야. 그렇다는 거는 정말로 이게 그냥 단순하게 넘어가서 아, 좀 자숙했니? 그래 이제 좀 나와. 이럴 만큼의 그럴 수준의 범죄는 아니라는 거지. 어쨌거나 대한민국의 가장 정점에 있는 권력자가 본인의 의지가 아닌 일반 민간인의 의지로 인해서 국정을 운영했다는 부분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자체를 굉장히 근본을 흔든 굉장히 이게 있어서는 안 되는 되게 말이 안 되는 그런 범죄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저도 기사를 많이 보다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다 그런 얘기를 해요. 나이도 많고 벌 받을 만큼 받은 거 아니냐. 몸도 안 좋은데 이제 할 만큼 한 거 아니냐. 풀어줘라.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뭐 그 반대쪽에 이제 그 촛불 그 뭐야 그 혁명을 일으켰던 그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냐. 이게 되게 상충한다고 이런 것들이. 근데 그냥 이건 너무나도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고 봐요. 이 범죄의 지금 그 수준이나 재질 자체가 어떤 것인지를 봐야지 이거를 우리 편, 내 편으로 따져야 될 부분이냐? 우리 어차피 뭐 예를 들어 사람을 하나 죽였는데 이 사람은 내가 더 친하고 이 사람은 내가 더 친하고 해가지고 누구를 더 빨리 빼주고 늦게 빼주고 하는 부분을 적용시키는 건 너무 법이 정해놓은 그 뭐 신성함에도 좀 위배되는 것 같고, 어쨌거나 우리 교수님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 정권은 그 차가운 겨울에 촛불을 들고 일어난 국민들로서 만들어진 정권이고 그렇게 끌어내린 정권인데 이들의 의견 없이 함부로 잘못 이거를 시행을 했다간 이 순간적인 인기를 얻지도 못해. 솔직히 씨발 그렇다고 해가지고 사면해준다고 해가지고 무슨 지금 그 민주당의 득을 보겠어. 이건 진짜 이건 너무 잘못된 선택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럴 수는 있겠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사면에 대해서 논의하는 과정들을 국민들하고 한번 이렇게 토의, 뭐 이렇게 좀 공감해 볼 수 있는 시간, 그 정도는 충분히 시간을 갖고 난 다음에 하는 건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오케이야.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의도 자체는 지금 민주당이 지금 영 지금 막 그 가시밭길만 그냥 자기네들이 막 알아서 들어가잖아. 그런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그 방법? 이게 되게 큰 뭔가 이게 치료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그 농약을 마시는 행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을 끌어내 주더라도 특히 경북 쪽에 있는 사람들이 문재인을 칭찬하진 않아요. 이미 지금 뭐 그 어쨌거나 돌아선 뭐 민심 자체가 이걸로는 회복이 안 되고 결국에는 나중에 국회의원 선거와 총선과 대선에서 다 보여지게 될 건데 뭐하러 굳이 이렇게 아무 의미 없는 거에 또 구설에 오르느냐라는 생각이 합니다.
네. 어쨌거나 그 정치인들, 이 어떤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들이 내리는 판단이기 때문에 못 사람인 제가 그 저희를 얼마나 깊게 판단을 하겠냐마는, 바꿔 말하면은 이 못 사람이고 일반인이고 잘 모르는 제가 판단하는 게 민심이고 여론일 수 있어요. 근데 뭐 사실 토크폭격기 자체도 약간 그런 스타일로 가는 거지. 우리가 막 깊게 알진 못하지만 어느 정도 정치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수천만의 민심 중에 하나겠지만, 우리가 뭐 대변인도 아니잖아요.
관심만 있지.
그냥 우리 국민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디 뭐 막 치우친 국민은 아니라고 우리가 계속 밝히면서 하니까 어쨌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그냥 이거 공감대 형성이 잘 안 된다. 나는. 네. 나는 그렇습니다.
네, 뭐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네.
같은 생각이고
일개 국민이지만 난 그렇다.
뭐 민주당 지금 뭐 이거 지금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왜 이런 결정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좀 안타까운 마음에 좀 다시 한번 좀 고민을, 이게 지금 확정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얘기가 도는데 우려가 돼서 하는 얘기예요.
네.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르겠지만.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더 그래. <laughs> 진짜. 그래서,
지금 난 벌써 짜증 났는데?
아, 아, 아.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하지도 않고 오히려 예전에 그 뭐야 그 국정농단 세력에 대한 거는 엄벌을 해야 된다는 입장은 여전해요. 그래서 그리고 그때 그 추운 겨울에 그 수도 없는 날을 광화문 광장에 가서 촛불을 들고 저도 거기에서 그때 당시에 정권을 굉장히 비판하면서 비판을 했었는데, 전 아직까지 그때 그 분노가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네.
해소가 되지 않았다고. 난 적어도 그래. 이러라고 그때 그렇게 힘을 실어준 것도 아니었고, 그,
이 사람도 사면할 겁니까?
저, 최, 최, 최서원?
서원.
아, 뭐 저 양반이 뭐 청와대 뭐 편지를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대통령님 사면해달라고 뭐 요청을 했다고는 하는데 뭐 그게 어떻게 또 편지가 어떻게 청와대에 어떻게 가지?
네.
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주 뭐 위세가 있나 보네.
음. 아무튼 지금 저 딱 봐봐. 저 그림만 봐도 난 그때 분노가 아주 막 나는 용서할 준비도 안 됐고 아직도 그럴 마음이 없다. 뭐 막 국민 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그래서 뭐 한 사람의 어떤 그 뭐 건강이 안 좋고 나이가 많고 하는 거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이 법의 이 형평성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혜택을 주는 게 과연 옳은 일인가? 그리고 진짜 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하자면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을 한다. 그럼 사면해 줌과 동시에 문재인 대통령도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고 저는 제 개인적인 바람은 그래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고 그 정권이 일어나기를 바라오면서 그 염원을 가지고 내가 그 광화문 광장에 나갔던 이유는 당신이 앞으로의 대선과 민주당의 선거를 위해서 박근혜를 꺼내주기를 기대하면서 당신이 대통령이 되기를 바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실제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나마 남아있던 잔 보수와도 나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고 더 이상은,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면함과 동시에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은 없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적어도
안 그랬으면 좋겠어. 아, 좀 벌 좀 받을 사람은 좀 벌 좀 더 받자.
이 토크 폭격기의 두 명의 지지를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는 방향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두 표는 잃어 일단.
어, 우리 없어. 안 준다.
<laughs> 안 뽑아버릴 거야.
안 줘. 아, 안 줄 거야.
<laughs> 어쨌든 좀 걱정이 많이 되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아, 네.
그리고
네, 뭐 이건 뭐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지해줬던 분들에게 많은 실망감과 그런 분노를 안겨줄 수 있는 어떤 예민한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다뤄봤고, 이 박사님이 많이 지금 분노를 금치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그때 겁나 추웠다고.
네, 그렇죠.
<laughs> 얼마나 떨었는데.
나는 왜, 아니, <laughs> 나는 촛불 들고 직접 나간 적은 없거든요, 솔직히.
음,
근데 그거를 지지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솔직히 저는 지지했습니다.
음. 아니 뭐 그게 뭐
그 문재인 대통령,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란다. 그 탄핵을 지지를 했어요. 근데 저는 실제로 나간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뭐 그 당시에는 지금 현재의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 그때만큼은 편을 못 들어주던 상황이었고, 근데 이제 사람마다 그게 기준이 다르잖아요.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 자숙했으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뭔 소리야, 아직 한참 남았어 이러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제 계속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그들의 입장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옹호하고 싶은 사람, 비난하고 싶은 사람 그럴 수 있다고 쳐.
네.
근데 나는 그냥 적어도 범죄 행위에 있어서는 나라에서 그리고 사법부에서 정해놓은 형법과 형량에 의해서 공정하게 처벌이 이루어지고 죄는 달게 받아야 된다라는 게 제 의견이라는 거예요.
네.
아직은 부족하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아무도 이명박 얘기를 하지 않아서 참 이번 이 생을 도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냐?
<laughs> 정정하신가 보죠, 아직. 네.
진짜 아니 오히려 나이는 그 양반이 훨씬 더 많으시다고 오히려 더 불편할 텐데 아, 정말 왼팔 오른팔 빼고는 아무도 이분한테는 관심이 없구나.
그렇죠. 네, 아무튼.
개탄스럽다.
그분도 소식이 들려오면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뭐 메인 기사에 그냥 MBO 단어 꼬투리만 이렇게 뭐야 짜잘짜잘하게 붙는데 내가 볼 때 메인 기사로는 더 이상은 힘이 없어요.
<laughs> MB 언급 없어. 이런 거.
음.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네.
요거는 광복절이니까 8월 되기 전에 가닥이 나오겠죠. 그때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현명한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이만.
안녕.
안녕.